우리 시어머니 진짜 답답해 죽겠다. 맨날 연락 와서 통제하려고 하고 애 좀 봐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집값도 절반밖에 안 줬으면서.
방금 들으신 건 제 며느리가 친구들에게 보낸 메시지예요. 그런데 실수로 제게 온 거였죠. 3년 동안 며느리 눈치만 보며 살았습니다. 손녀가 보고 싶어도 미리 약속 잡아야 하고 연락해도 답장 한 번 제대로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용돈 보내준다고 하면 그때만 번개같이 답장이 오더라고요. 뒤에서는 저를 이렇게 말하고 다녔던 겁니다.
요즘 시대의 며느리가 무조건 참을 필요 없잖아. 남편은 또 엄마라고 시댁 편만 들어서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이게 바로 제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대했던 며느리의 진짜 속마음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그리고는 며느리에게 마지막 한마디를 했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인 박미순입니다. 제게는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정호라는 이름을 가진 아들은 우리 부부의 전부였습니다. 어려서부터 효성이 지극했고 공부도 잘해서 좋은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30 중반이 되도록 연애도 제대로 안 하길래 걱정이 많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정말 하늘을 날 것 같았어요. 드디어 우리 정호에게도 좋은 사람이 나타났구나 싶어서 마음이 설렜습니다. 며느리는 그냥 우리 아들을 사랑해주고 기본적인 예의만 지켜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김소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예비 며느리를 처음 만난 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아들이 미리 예약해둔 괜찮은 한정식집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남편과 저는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어서 일찍 나와 있었거든요. 그런데 약속 시간보다 20분이나 늦게 나타나더라고요. 늦은 것에 대한 사과도 없이 그냥 앉더니 인사도 대충 하고는 바로 스마트폰을 꺼내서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말을 걸어도 고개도 제대로 안 들고 대답했습니다. 정호가 계속 눈치를 주는데도 아랑곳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처음 만나는 시부모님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게 과연 예의에 맞는 건지 의문이 들었거든요. 음식이 나오고 나서야 겨우 스마트폰을 내려놓더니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시댁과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서로에게 좋다고 너무 자주 만나면 스트레스만 쌓인다고 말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당황했습니다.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거리두기 이야기를 하다니요. 그래도 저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마 부담스러워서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서 저희도 바쁘니까 자주 만나지 못할 거라고 부담 갖지 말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소영이는 그것도 모자랐는지 웨딩홀도 자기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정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웨딩홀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저희가 사는 곳에서 2시간 반이나 걸리는 곳에 있는 웨딩홀을 예약했다고 하면서 가족끼리만 조용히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친척들이나 지인들은 어떻게 오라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들한테 나중에 따로 물어봤더니 소영이가 시댁 사람들이 많이 오면 부담스럽다고 해서 그렇게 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정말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결혼도 하기 전부터 시댁을 이렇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과 우리 아들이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제가 괜히 반대하면 아들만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혹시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닌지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도 있었고요. 신혼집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소영이는 완전히 다른 지역에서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들 직장에서도 멀고 저희 집에서도 멀고 대체 왜 그런 곳에서 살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저희 의견은 거의 무시당했어요. 예단이나 예물 같은 것들도 소영이가 정한 대로만 해야 했고 저희가 뭔가 제안하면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다며 거절당하기 일쑤였어요. 그때부터 저는 알았어요. 이 결혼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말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아들이 선택한 사람이니까 저는 최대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습니다. 혹시 몰라요. 결혼하고 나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제 예감은 안타깝게도 틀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결혼 후에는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저는 며느리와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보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첫인상이 그리 좋지 않았지만 이제 한 가족이 된 만큼 서로 마음을 열어보자는 생각이었거든요. 결혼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며느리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저는 며느리에게 생일 축하 인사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아침 일찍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하지만 전화벨만 계속 울리고 받지 않더라고요. 출근 준비로 바쁠 수도 있다 싶어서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간단하게 생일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몸 건강히 지내라는 안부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답장이 없었어요.
혹시 제가 잘못 보낸 건 아닌지 확인해봐도 분명히 전송되어 있었고 읽음 표시도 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답장은 없는 거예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아무리 바빠도 간단한 답장 하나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결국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며느리가 원래 연락을 잘 안 하는 성격이라고 하면서 대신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참 섭섭했어요. 며느리가 직접 답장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더 당황스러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어요. 명절 때에 아들이 오지 않길래 연락했더니 며느리가 그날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하면서 못 온다고 하더라고요. 하필 명절 당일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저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정말 아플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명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이번에는 직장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명절인데 무슨 급한 일이 있을까 싶었지만 요즘 직장인들이 바쁘다는 건 저도 알고 있으니까 그러려니 했어요. 한 번은 남편이 갑자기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며느리라면 병문안 정도는 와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아들에게 연락을 해봤지만 며칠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이 며느리에게 입원한 내용도 전하지도 않았더라고요. 며느리가 병원을 싫어한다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보내는 일반적인 안부 인사나 명절 인사에는 절대 답장이 없던 며느리가 용돈이나 선물 이야기가 나오면 번개같이 답장을 보내는 거예요. 며느리 생일날 생일 선물로 작은 가방을 보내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때는 바로 답장이 왔어요. 하트 이모티콘까지 붙여가면서 정말 예쁘게 답장을 보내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우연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몇 번 더 비슷한 일이 반복되면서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돈이나 선물과 관련된 이야기일 때만 연락이 빨라지고 그럴 때는 말투도 다르고 이모티콘도 많이 쓰더라고요. 추석 때 차례상에 올릴 과일을 사다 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어요. 물론 비용은 보내준다고 했죠. 그때도 답장이 얼마나 빨리 왔는지 몰라요. 평소에는 며칠씩 답장을 안 하던 사람이 그때만큼은 30분도 안 돼서 답장을 보내더라고요. 반대로 안부를 묻거나 가족 모임에 참석해달라고 할 때는 여전히 답장이 없었어요. 읽음 표시는 항상 떠 있으니까 분명히 확인은 하는데 대답만 안 하는 거였어요. 저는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과연 정상적인 며느리의 행동인가 싶었거든요. 정우 생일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들 생일 때 보고 싶어서 가도 되는지 연락했는데 답장이 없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아들 생일 선물로 돈을 보낸다고 하니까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며느리가 저희를 완전히 우습게 본다는 걸 말이에요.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필요 없을 때는 무시하는 게 분명했어요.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시아버지 생신 때였어요. 간단하게나마 가족끼리 모여서 생신상을 차리려고 했는데 며느리는 당연히 오지 않았어요. 아들도 며느리 때문에 늦게 와서 밥만 대충 먹고 가더라고요. 저는 그때 정말 서운했어요. 이게 과연 가족인가 싶었거든요. 필요할 때만 가족이고 그렇지 않을 때는 남보다 못한 사이인 것 같았어요. 며느리라는 게 이런 건가 싶어서 밤잠을 설쳤습니다. 결혼한 지 2년 정도 되었을 때 임신 소식을 전해왔어요. 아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아무리 며느리와 사이가 좋지 않아도 손자 손녀가 생긴다는 건 정말 기쁜 일이잖아요. 이제 아이가 생기면 며느리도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고요. 임신 기간 동안 저는 정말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요. 며느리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연락도 자제하고 아들을 통해서만 안부를 물었어요. 임신 중에는 예민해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몸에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를 사서 아들 편에 전해주기도 했고요. 역시나 임신 기간 내내 며느리에게서 직접 연락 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임신 경과가 어떤지, 몸은 괜찮은지 그런 기본적인 안부도 아들을 통해서만 들을 수 있었어요. 저는 그래도 참았어요. 아이만 건강하게 태어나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드디어 손녀가 태어났어요. 정말 예쁘고 건강한 아이였어요. 저는 기쁜 마음에 문자를 보냈어요. 출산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몸조리 잘하라는 인사였죠. 그런데 역시나 답장은 없었어요. 아들한테 축하금을 보내니 그제서야 감사하다는 짧은 답장이 왔고요. 산후조리원에 문병을 가고 싶다고 아들한테 말했더니 며느리가 아직 몸이 회복되지 않아서 나중에 집으로 돌아가면 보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해했어요. 산후조리원은 조용해야 하는 곳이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며느리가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연락이 없었어요.
아이 보러 언제 가면 되는지 물어봐도 아들은 계속 미루기만 하더라고요. 며느리가 아직 피곤하다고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말이에요. 결국 아이가 태어난 지 한 달이 지나서야 처음으로 손녀를 볼 수 있었어요. 그것도 미리 약속을 잡고 2시간만 있다가 가라는 조건부였어요. 처음 손녀를 안아보는 순간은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며느리의 태도는 더욱 차가워져 있었어요. 손녀에게 뭔가 해주려고 하면 이것저것 제약이 많았어요. 아이를 안으려고 해도 손소독부터 시작해서 이래라 저래라 지시가 끝이 없었어요. 저도 아이를 키워봤는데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취급을 당하는 기분이었어요. 더 황당한 건 그 다음부터였어요. 손녀를 보러 가려면 반드시 미리 약속을 잡아야 했어요. 그것도 며칠 전부터 말이에요. 갑자기 보고 싶어서 가겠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며느리의 스케줄이 있다는 이유였어요. 방문 시간도 정해져 있었어요. 2시간을 넘기면 안 되고 식사 시간이나 아이 잠자는 시간은 피해야 하고 이런저런 조건들이 정말 많았어요. 마치 병원 면회 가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가족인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정작 육아용품이나 기저귀, 분유 같은 건 할머니가 사주는 게 당연하다는 식이었어요. 아들이 전해주는 말로는 며느리가 아이용품이 떨어져 간다고 하면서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기꺼이 사줬어요. 손녀를 위한 일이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아이용품은 사달라고 하면서도 정작 저희가 손녀를 보러 가는 건 귀찮아하는 것 같았거든요. 가서 손녀와 놀아주려고 해도 며느리는 계속 시계를 보면서 언제 가실 거냐는 눈치를 주었어요. 한 번은 손녀가 열이 나서 병원에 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는 걱정이 돼서 어떻게 됐는지 물어보려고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하지만 역시나 답장은 없었고 아들을 통해서만 괜찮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어요. 더욱 가슴 아픈 건 손녀 사진이었어요. 다른 할머니들은 며느리가 손자 손녀 사진을 자주 보내준다고 자랑하는데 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손녀 사진이 보고 싶어서 아들한테 부탁하면 가끔 한두 장 보내주긴 했지만 며느리에게서 직접 온 적은 없었어요. 어느 날은 정말 답답해서 며느리에게 직접 손녀 사진 좀 보내달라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답장이 없더라고요. 나중에 아들한테 물어보니 며느리가 바빠서 그런 거라고 하면서 자기가 대신 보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가 생기면 달라질 거라는 제 기대는 완전히 빗나갔어요. 손녀가 돌이 지날 무렵 며느리가 직장에 복귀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육아휴직을 마치고 다시 일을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고생 많았을 며느리를 생각해서 응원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복직을 앞두고 갑자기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직접 전화가 온 건 아니고 아들을 통해서였지만 말이에요. 아이를 봐달라는 부탁이었어요. 어린이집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갑자기 아이가 아플 때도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였어요. 저는 당연히 기꺼이 돕겠다고 했어요. 손녀를 돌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일이었거든요. 그동안 자주 못 봤던 손녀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기뻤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린이집 적응 때문에 가끔씩만 맡겼어요. 하루 종일은 아니고 몇 시간씩 말이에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길어지고 횟수도 많아지더라고요. 오전에 데려와서 저녁 늦게 데려가는 일이 반복됐어요. 더 이상한 건 며느리가 직접 아이를 데려오거나 데려간 적이 거의 없다는 거였어요. 대부분 정호가 아침에 데려오고 저녁에 데려갔어요. 며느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얼굴도 잘 안 보였어요. 어느 날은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토요일 오후에 갑자기 아이를 맡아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무슨 급한 일이 있나 싶어서 물어봤더니 며느리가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다는 거예요. 직장 복귀 스트레스를 풀어야 한다면서 말이에요. 저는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어요. 일하는 엄마니까 가끔은 친구들과 만나서 스트레스도 풀어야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런 일이 자꾸 반복되더라고요. 주말마다 친구 만난다고, 쇼핑 간다고, 심지어는 미용실 간다고까지 하면서 아이를 맡기는 거예요. 한 번은 정말 어이없는 일도 있었어요. 평일 저녁에 갑자기 아이를 맡아달라고 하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 며느리가 남편과 데이트를 간 거였어요. 결혼기념일도 아니고 특별한 날도 아닌데 그냥 영화 보러 간다고 아이를 맡긴 거였어요. 더 황당한 건 육아 방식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는 거였어요. 아이가 울면 어떻게 달래야 하는지, 밥은 어떻게 먹여야 하는지, 심지어 기저귀는 언제 갈아야 하는지까지 세세하게 메모해서 보내더라고요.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제가 아이를 키워보지 않은 사람인가요? 정호도 제가 키웠고 조카들도 많이 돌봐준 경험이 있는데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취급하는 거였어요. 어느 날은 손녀가 제 품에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며느리가 전화를 해서 아이를 깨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잠자는 패턴이 중요하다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자기는 늦은 시간에 아이를 데려가면서 아이를 깨우는 건 신경 안 쓰더라고요. 육아용품이나 기저귀 같은 것들도 문제였어요. 처음에는 며느리가 챙겨서 보내줬는데 나중에는 그것도 제가 알아서 준비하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기저귀를 쓰는지, 어떤 이유식을 먹이는지 알아서 사둬야 한다는 거였어요. 물론 저는 기꺼이 했어요. 손녀를 위한 일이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도움을 받으면서도 고마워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거든요. 마치 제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는 식이었어요. 한 번은 손녀가 갑자기 열이 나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일이 있었어요. 저는 당황해서 며느리에게 바로 연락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문자를 보내도 답장이 없었어요. 할 수 없이 정호에게 연락했더니 회의 중이라서 나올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 혼자서 손녀를 병원에 데려갔어요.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정말 무서웠어요. 나중에 며느리가 연락해서는 고생했다고 하면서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으면 제가 처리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점점 이용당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필요할 때만 할머니고 그렇지 않을 때는 여전히 남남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손녀가 귀여워서 계속 참고 도와줬어요. 그렇게 며느리의 베이비시터 역할을 하며 지내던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손녀를 돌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 휴대폰에 긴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발신자를 보니 며느리였어요. 처음에는 뭔가 급한 일이라도 생겼나 싶어서 급하게 열어봤어요. 그런데 메시지 내용을 읽다 충격에 빠졌어요. 이건 제게 보내는 메시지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하소연하는 내용이었거든요. 메시지에는 시어머니가 자꾸 연락해서 답답하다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애 봐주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니냐는 말, 집값도 절반밖에 안 냈으면서 왜 이렇게 간섭이 많으냐는 말들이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마마보이라서 시댁 편 만든다며 스트레스라고 불평하는 내용도 있었고요. 더 충격적인 건 제가 손녀를 돌보는 것에 대한 불만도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할머니가 요즘 육아법을 모르면서 이래라 저래라 한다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손녀에게 이상한 걸 먹이거나 잘못 돌볼까봐 걱정된다는 내용까지 있었어요. 저는 그 메시지를 읽으면서 정말 온몸이 떨렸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그리고 정성스럽게 손녀를 돌봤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니요. 더군다나 그동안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안 하면서 뒤에서는 이런 말을 하고 다녔다는 게 정말 충격이었어요. 메시지 마지막 부분에는 친구들한테 하소연하는 내용이 더 있었어요. 시댁에서 자꾸 간섭하려고 한다면서 요즘 시대의 며느리가 무조건 참을 필요는 없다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들도 모두 자기 편이라면서 시댁과는 적당히 거리를 두고 사는 게 좋다고 조언해줬다는 내용도 있었어요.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며느리가 실수로 잘못 보낸 메시지라는 걸 말이에요. 아마 친구들과의 단체 채팅방에 보내려던 걸 실수로 제게 보낸 것 같았어요. 메시지를 다 읽고 나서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행동했는지, 그리고 며느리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생각해보니 더욱 억울했어요. 그런데 뒤에서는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녔다니요. 더 화가 난 건 손녀를 돌보는 일에 대한 불만이었어요. 제가 자원해서 돌봐준 것도 아니고 며느리가 부탁해서 해준 일인데 마치 제가 억지로 끼어들어서 방해하는 것처럼 말하는 거였어요. 조금 뒤에 며느리가 메시지를 삭제했지만 이미 제가 다 읽어버린 후였어요. 그리고 그 뒤로도 며느리에게서 사과나 해명은 전혀 없었어요. 저는 그날 밤 정말 잠을 못 잤어요. 그동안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는 정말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요. 며느리가 싫어할까봐 연락도 자제하고 손녀를 돌볼 때도 정해준 규칙들을 다 지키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저를 뒤에서 이렇게 말하고 다녔다니 정말 배신감이 들었어요. 며칠 후 또다시 아이를 맡아달라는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는 며느리가 회사 회식이 있다면서 늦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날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아들이 놀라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더 이상 속을 수 없었어요. 며느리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된 이상 계속 이용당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 뒤로 며느리가 직접 전화를 걸어왔어요. 아마 아들한테 들었나 봐요. 하지만 저는 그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제 전화는 그렇게 안 받더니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게 정말 뻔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아들과 며느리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아들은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고 며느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아마 자기가 보낸 메시지 때문이라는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 모든 걸 다 말해버렸어요. 그동안 얼마나 서운했는지, 그리고 그 메시지를 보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다 털어놨어요. 며느리는 변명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런 관계는 지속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아들에게도 분명하게 말했어요. 앞으로는 연락하지도 말고 도움도 기대하지 말라고요. 그 뒤로 정말 연락을 끊었어요.
아들이 몇 번 사과하러 왔지만 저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어요. 너무 많이 상처받았거든요. 지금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마음이 아파요. 하지만 비슷한 상황에 계신 어머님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과 정성도 소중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